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꼴에 대해서 자, 지금 이제 쭉 공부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은 y는 ax 제곱 꼴이었고요. B하고 c가 0인 경우였습니다. 자, 그리고 자, 두 번째는 y는 ax의 제곱 플러스 q라고 해서 요 그래프는 어떻게 되느냐면 y는 ax 제곱 그래프를 갖다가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라고 그랬죠. 만약에 q가 플러스면 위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q가 마이너스였으면은 마이너스일 때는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그래프의 꼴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은 뭐냐면, 자, y는 ax-p의 제곱꼴이었죠. 자, 그래서 p가 플러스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럴 때는 오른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p가 음수일 때, 즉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1, x 플러스 1로 보일 텐데요. 자, 그렇게 될 때는 그래프를 왼쪽으로 x축을 따라서 n 왼쪽으로 평행이동을 시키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까지 그래프의 그 세 가지 꼴을 공부를 했는데요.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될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꼴은 전혀 뭐 새로운 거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두 번째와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2차 함수의 그래프 꼴을 배웠는데 이 둘을 합친 그래프 꼴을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벌써 여러분들 감 잡으셨을 텐데, 자, 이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요 그래프 같은 경우는 지금 y는 ax 제곱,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원래 요런 형태의 그래프였던 겁니다. 이 그래프는. 그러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갖다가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그 다음에 이거는 y축이니까 y축으로 얼만큼? Q만큼 평행이동시켜라 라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자, 그래프를 그릴 만한 곳이 있죠. 자, 여기 선생님이 쉬운 예를 하나 들어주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일단 a가 1이 좋겠죠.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자, p도 1인 경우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1. 그리고 q는 뭐 똑같이 1이면 좀 그러니까 뭐 2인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지금 어떻게 하는 얘기입니까? Y는 자, 이 그래프는 y는 x제곱 그래프, y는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1만큼, y축으로 얼만큼? 2만큼 평행이동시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자, 이렇게 해서 자, 아래로 볼록한 이런 형태의 그래프인데요. 자, 이것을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시키라는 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유형과 세 번째 유형 합쳐놓은 거기 때문에 자, 이해하는데 훨씬 수월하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림과 동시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주문했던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그래프를 이렇게 다 그린 다음에는 그걸로 넘어가지 말고 세 가지를 반드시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들여라 라고 했는데, 자, 첫 번째가 뭐였냐면 꼭지점이었습니다. 자, 꼭지점 어떻게 됩니까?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해서 1,2가 되고요. 자, 그리고 축의 방정식 지난 시간에 눈치를 챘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꼭지점의 X좌표를 우리가 이렇게 축의 방정식 만들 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거는 이렇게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증감 상태입니다. 자, X가 1을 기준으로 바뀌고 있는데요. 자, 1보다 작을 때, 2보다 클 때. 자, X값이 증가, X값이 증가. X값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X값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증가하면 그래프는 줄어들고 있고요. 감소. 그 다음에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1보다 클 때는 자, 증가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네 번째 2차 함수의 그래프 꼴을 자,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전 문제, 자, 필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그려라 라고 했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Y는 마이너스 3x 제곱 그래프를, y는 마이너스 3x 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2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그래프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x 제곱인데요. 자, 그래프의 형태가 이렇게 위로 볼록인 모양이 되겠죠. 자, 위로 볼록인 모양. 자, 그리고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X축으로 두 칸 왼쪽으로 가고요. 그리고 y축으로 한 칸 내려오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가 꼭지점이 돼서 새롭게 그려지는 그래프는 자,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폭을 상당히 원래 좀 선생님이 이쪽에 좁게 그렸어야 되는데, 원래는 절대값 3이면, 그죠? 폭이 굉장히 좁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그럼 세 가지 한번 살펴볼까요? 꼭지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자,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2, x 좌표 갖다 쓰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x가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자, x가 증가, x가 증가. 자, 그럼 y가 어떻게 됩니까? 자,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x가 증가하면 y값 증가하고 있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어떻게 됩니까? x값이 증가하면 y값 감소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중요한 사항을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요. 기존에 그 2차 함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가 있는데요. 이 그래프를 또 평행이동을 시키라는 겁니다. 자, x축으로 얼만큼? n만큼, y축으로 얼만큼? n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우리가 살펴봐야 될 텐데요. 자, x 대신에 x-m, y 대신에 y-n을 대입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그래프 평행이동 이 이론을 그대로 따라도 되는데요. 자, 선생님 설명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왜 이렇게 되는지 선생님 설명을 한번 해줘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존에 우리가 그 알고 있는 만약에 2차 함수의 그래프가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합시다. 자, 그리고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더 평행 이동을 시킵니다. 이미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이동돼 있는 그래프를 y는 ax 제곱 그래프가 기준이 되겠죠. 얘를 이렇게 평행 이동한 그래프를 갖다가 더 이동을 시킵니다. m, n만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우리가 이 그래프가 처음에 있을 때 이 그래프를 x축으로 p만큼 이동시켰죠? P만큼 이동시킬 때 x축으로 평행 이동시킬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지금 부호가 빼기가 돼 있죠? 그러면 x축으로 n만큼 이동시키라고 했을 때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똑같이 빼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y축으로 q만큼 이동시키라고 했을 때 플러스 q라고 했습니다. 그럼 y축으로 n만큼 이동시키라고 했으니까 거기에다가 그대로 어떻게 해주면 되겠습니까? 더하기 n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미 평행 이동되어 있는 그래프를 갖다가 더 이동시키라고 했을 때, 그 식의 특징을 보면요. x값은 빼고요, y값은 더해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필문제 들어갑니다. Y는 x-1의 제곱 플러스 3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의 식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방금 전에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주었던 그 이론을 가지고 접근을 해들어가면요. 이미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시키래요. 그러면 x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빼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미 y축으로 3만큼 이동했는데 y축으로 마이너스 5만큼 이동시키랍니다. 그러면 그 마이너스 5를 그냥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느냐? y는 x-3의 제곱, 3에서 5를 빼니까 마이너스 2가 되죠. 자, 그래서 그 마지막 최종적으로 다 평행이동시킨 그래프의 꼴은 y는 x-3의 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2차 함수의 그래프 꼴 네 가지가 있습니다. Y는 ax 제곱 그래프, 그 다음에 y는 ax 제곱 플러스 q 그래프, 그 다음에 y는 ax-p의 제곱 그래프, 그리고 오늘 비로소 마지막으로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 꼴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2차 함수의 그 네 가지 그래프 꼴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공부하느냐고 고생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네 꼴은 우리가 2차 함수를 공부할 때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렇게 비중 있게 다루겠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 y는 ax 제곱꼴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사실 뭐 네 번째 그 의미가 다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요거하고 요거 두 개를 우리가 공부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이 2차 함수의 그래프 꼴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기본형이라고 합니다. 기본형. 그 다음에 요 꼴을 뭐라고 하느냐면 요 꼴을 표준형이라고 합니다. 표준형. 이 두 가지 기본형과 표준형을 통해서 우리가 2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해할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들 네 가지 배우느냐고 굉장히 고생이 많았는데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그 네 가지 꼴의 핵심은 이 기본형과 표준형이라는 거, 그리고 이 기본형과 표준형이 의미하는 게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그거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미하는 것이 뭔지 알고 있죠? 마지막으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이 기본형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x제곱의 계수가 그 a인데요. 그 a가 2차 함수 그래프의 모양, 즉 형태를 결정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딱 보면 얘가 어떻게 생기는지를 갖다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그 형태는 a가 결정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표준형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이 p, q입니다. P, q. X축으로 p만큼, 얘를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런 모양인 애를 요 두 번째는 표준형은 x축으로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내가 이동시켰다는 걸 의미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2차 함수 그래프의 가장 중요한 기본형과 표준형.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